네, 재난안전정보를 한눈에 보여드립니다. 재난방송센터 문을 열겠습니다. 요즘 이른바 차박이나 캠핑 많이 가죠. 아침 저녁으론 제법 쌀쌀해서 난방기를 켜놓곤 하는데 이때 일산화탄소 중독을 조심해야 합니다. 일산화탄소는 무색무취해서 누출돼도 알아차리기가 어렵습니다. 얼마나 위험한지 윤양균 기자가 실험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밀폐된 공간, 아침 저녁 쌀쌀한 바람을 피하려고 난방기구를 켜놓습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방치하면 일산화탄소에 중독돼 위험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위험한지 실험해 봤습니다. 비어있는 승용차의 일산화탄소 농도를 측정했더니 영 피피엠. 여기에 부탄가스를 쓰는 휴대형 난방기를 가동하니 수치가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실험 시작 삼십 분 만에 백사십이 피피엠을 기록합니다. 겉에서 봤을 땐 위험해 보이지 않지만 차 안에 있으면 신체에 이상을 느낄 수 있습니다. 텐트에서도 같은 실험을 했습니다. 난방기를 튼 지 한 시간여 만에 일산화탄소 농도는 사백사십 피피엠까지 올라갑니다. 실내 일산화탄소 허용 농도인 오십 피피엠을 훌쩍 뛰어넘은 수치인데 이런 상태가 여섯 시간만 지속되면 목숨을 잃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전남에선 무시동 히터를 켠 채 차박을 하던 오십 대 남성이 숨졌습니다.
일산화탄소는 그 헤모글로빈과 친화력이 이삼백 배 높습니다. 그래서 산소 공급을 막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뇌손상에 치명적이 되겠죠.
일산화탄소는 색과 냄새가 없어 누출돼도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흡입을 해도 내가 일산화탄소를 흡입했는지 이걸 알 수 없는 상태여서 어, 상당히 위험한 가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를 피하려면 밀폐된 공간에선 가급적 난방기를 사용하지 말고 사용하더라도 자주 환기를 하거나 휴대용 가스 경보기를 두는 게 안전합니다.